지금 세상이 코로나십구라는 경험한 적 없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회나 문화가 급격하게 변하는 걸 누구나 다 경험하고 또는 겪고 있을 겁니다. 예전에도 사람들의 목숨을 위협하는 것은 전쟁과 돌림병이었습니다. 특히 이 돌림병이 한번 돌기만 하면요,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는 끔찍한 결과를 가져왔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요, 제일 무서운 게 우리 어렸을 때 비디오 딱 틀면 호환 마마 나왔었잖아요. 그때 호환과 마마가 전부 돌림병이었던 거죠. 이런 전염병 가운데 가장 끔찍한 것이 온역이라고 불리는 장티푸스였습니다. 한 사람만 걸려도 걷잡을 수 없이 퍼져서 순식간에 온 마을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이것은 삽신시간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높은 열을 일으키고 설사를 하다가 죽어가게 만들었는데요. 그래서 뜨겁다는 온자, 따뜻한 온자를 써서 온역이라고 했고요. 이 온역이 딴 사람에게 옮겨가고 그리고 그것이 빨리 전파된다고 그래서 염병이라고 그랬어요. 이때 염자는 물들일 염자입니다. 남에게 물들이는 병이다 해서 염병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욕을 할 때 가장 심한 욕이 염병할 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남에게 또는 전하게 하는 것을 전염병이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전염병은 딴 말로 돌림병이었던 거죠. 그러니 염병할 놈이란 것은 전염병, 염병을 옮기는 놈이라고 하니까 심한 욕이었던 겁니다. 제가 한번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다섯 사람이요, 종놈 하나를 샀어요. 그중 한 사람이 종놈에게 일을 시킵니다. 야, 내 옷 좀 좀 빨아줘야겠어. 그러니까 이 종놈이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또 다른 사람이 내 옷도 좀 빨아줘. 그러니까 이 종놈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 빨긴 빨겠는데요. 먼저 빨아달라는 사람이 있어서 그것 먼저 빨아주고 어, 어, 당신 걸 좀 빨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를 냅니다. 나도 똑같이 너를 돈 주고 샀는데 왜 쟤는 먼저 해주고 나는 늦게 해줘? 하고 그 종놈을 열 대를 때립니다. 그러자 나머지 세 사람도 번갈아 가며 열 대를 때리자 이 종놈은 끝내 죽고 맙니다. 여러분, 이 다섯 사람이 누구를 이야기하느냐면 눈, 코, 입, 귀, 몸을 이야기합니다. 이 이기적인 다섯 가지 감각이 요구하는 대로 다 한다면 결국 이 사회라고 하는 종놈은 죽게 돼 있습니다.
만신창이가 되어 결국은 죽는 거죠. 생활 방역보다 심리 방역이, 방역이 더 중요한 이유예요. 여러분, 이 방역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환경을 깨끗이 하는 거이기도 하지만 거기에서 쌓이는 누적된 심리작용, 심리병, 이것 바로 심리방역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좀 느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을 증오하며 욕할 때 염병할 놈이라고 하잖아요. 그럴 때 그 기분 어땠나요, 여러분? 별로였죠? 그래서 오늘 방역과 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염병의 유행을 막기 위하여 하는 일, 이거를 방역이라고 하죠. 방역할 때 좀 욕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방역과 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막을 방자는요, 언덕부와 모방의 결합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언덕부는 좌측에 있을 땐 변, 우측에 있을 땐 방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좌부변이죠. 그럴 때는 이거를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쓴 글자와 그 다음 밭을 갈거나 흙을 쌓는 용도로 사용했던 농기구의 모양을 본딴 모방이 합쳐진, 그래서 딱 글자 그대로의 자형적 의미는 뚝을 쌓아 언덕을 만들어 무언가를 막는다는 뜻으로 해석되죠. 즉 물을 막든 상대방을 막든 적군을 막든 막는다는 뜻입니다. 거기서 확장되어 방어하다, 또 뚝 뭐 이런 의미로까지 확장되죠. 어, 전염병 역자를 보면요, 이렇게 병들어 기댈 역자, 사람이 병들어서 침대에 기들어, 기대 있는 모양, 그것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 글자가 들어가면 전부 병과 관계가 되어 있고 또는 나쁜 일로 쓰이죠. 그 옆에 몽둥이 숫자입니다. 이 몽둥이 숫자는요, 두 가지 뜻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이곳에서는 이렇게 변하지만 이거는 불일역자가 몽둥이 숫자로 합쳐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해석이 둘로 가능하다는 얘기죠. 즉 병들역과 불일역의 결합으로 불임을 당하는 병이라는 해석 하나와, 고대 중국에서는 전염병을 귀신이 퍼뜨리는 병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병들역과 몽둥이수의 결합으로 마치 온몸을 몽둥이로 두들겨 맞은 것과 같은 병이라는 의미에서 전염병을 뜻하게 되었다는 해석 두 가지가 가능한 거죠. 오늘 재미로 알아보는 말, 욕입니다. 이 욕하다, 우리가 사회의 의식 수준이 낮을수록 욕설과 비속어가 많다고 하잖아요. 욕설은 대개 좌절감이나 분노의 감정에서 나오고요. 욕설을 많이 쓰는 사회는 그만큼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일이 많은 그런 것을 반증하는 거죠. 이런 까닭에 사람들이 쓰는 말만 보아도 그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욕은 한자어로는요, 이처럼 별자리를 나타내는 것과 마디촌을 나타내는 글자의 합친 글자입니다. 이 별진이라고 하는 이 글자는 예전에는 농기구로 쓰이는 조개 껍데기의 모양입니다. 그것이 별자리에 따라서 농기구를 움직였다는 데서 별진으로 쓴 거죠. 거기에 손을 뜻하는 마디촌을 합쳐서 만든 거죠. 즉 농기구를 손에 든 모습입니다. 설문해자에서는 경작 시기를 놓치게 되면 그 지역에서 욕을 당했기 때문에 부끄럽다는 의미가 나왔다고도 하고요. 또 하나는 농기구로 김을 매면 쉽게 옷이 더러워지기 때문에 이름이나 명예를 더럽힌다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어쨌든 욕설은 남을 욕되게 하는 말, 부끄럽게 만드는 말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욕을 당하다, 욕을 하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증오가 입에 쌓여서 내뱉는 거죠. 증오는 자기 자신이 독약을 먹고 남이 죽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찌 보면 욕을 하기 위해서는 내 입에 욕이 먼저 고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 흔히 욕을 할 때 염병할 이런 말을 많이 쓰는데요. 이 염병은 사실 온역에서 온 말입니다. 옛날에 어, 이 온역은 좀 앞에서 설명을 했었죠. 장티푸스고요. 그것이 여러 사람에게 퍼지는 것을 염병이라고 그랬고요. 그것을 전하는 사람을 전염병이라고 한 거죠. 전하여지는 염병을 전염병이라고 한 겁니다. 어찌 보면 이 욕이라고 하는 것은요, 좀 사회의 의식 수준과 관계가 있는데요. 욕은 하는 사람 먼저 입안이 더러워진다는 사실, 그것만은 확실하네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